기사단이여, 마침내 우린 운명의 기로에 섰다. 오늘 우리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다. 오늘 우린 빼앗긴 것을 되찾고 우리의 고향을 수복할 것이다. 칼라의 빛이여, 우리를 인도하소서.
함대가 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, 신관이시여.
당장 이 공격을 멈추게.
제라툴.
기사다! 이 반역자를 체포해라!
아니, 이야기를 들어보겠다.
최후의 전쟁이 시작됐고 어둠의 존재 아몬이 돌아왔네.
이 이단자를 믿어선 안 됩니다.
이 싸움은 다가올 진정한 전투를 방해할 뿐일세. 아몬의 분노가 은하계 전체를 집어삼킬 것이오.
아이어가 폐허가 된 건 저자 때문이었음을 잊지 마십시오.
그 짐은 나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어. 아르타니스, 난 다가오는 어둠에 맞설 방법을 찾았다네. 나를 믿어야 하네.
우린 많은 것을 함께 했어, 제라툴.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너무도 많은 동지들이 피를 흘렸어. 집행관, 공격을 시작하라.